그런 부분들이 성향 부분들이 조금 강해서 아마 힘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성향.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충돌하니까 그 충돌 자체에서도 본인이 나는 왜 이럴까라는 생각을 또 하셨을 거고 그래서 힘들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뭐 부모나 형제들을 이렇게 봤을 때는 부모 덕이 있는 편이에요. 용띠가 부모 덕도 있고 누군가가 밀어줄 사람도 있고 그런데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라당당의 아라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제가 오늘 가져와 본 띠는 우리 용띠 분들입니다.
네.
네, 용띠 분들.
용띠 좋죠.
네, 이제 용띠 분들의 계묘년 운세.
근데 다 삼재만 들고 왔어요. <laughs> 삼재하고 놀아보자고.
<laughs> 그렇죠. 용띠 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음,
선생님이 어떻게 말씀을 해주실지 궁금해 해주셔서 우리 용띠분들 계묘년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 알아보기에 앞서서 먼저 우리 용띠분들 좀 어떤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많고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지.
그쵸. 꼼꼼하고 피곤한 성격이야.
아, 그래요?
음.
오,
대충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 용띠들이. 좀 완벽을 추구하는 스타일들이 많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또 다 그렇다 그러면 또 아, 우리 남편은 안 그래고 또 반발하실까 봐.
음, 음, 네네네. <laughs>
<laughs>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꼼꼼한 성향에 완벽주의자들이 많아요.
음, 네네네.
그리고 숨겨진 욕심이 많아.
아, 아, 야망, 이렇게.
흑심. 그쵸. 그게 이제 잘 따라주지 않아서 이제 힘들어 하시는 분도 계셔요.
음,
근데 용띠들이 물이 많으면 좋은데 하늘로 승천하기가 편한데 물이 없는 용띠도 있을 거잖아요.
음, 네. 음,
그래서 보면 밤중에 삿갓 쓰고 다니는 용띠도 있을 거고 승천을 못하고 그냥 움직이는 용띠도 있을 거고.
음,
근데 용띠들이 대체적으로 일단 하늘로 승천해 보려고 노력은 많이들 하지만 그 따라주는 배경이나 이런 부분에선 조금 약한 편이기도 해요.
음. 그럼 용띠분들은 약간 목표를 좀 이렇게 높게 잡고 크게 잡으시는 분들이 많은.
너무 높게 너무 크게 잡지. <laughs> 그게 문제지 그분들은.
음,
그냥 중간이 없더라고 이분들이 보면.
아,
아예 위든지 아니면 아예 바닥이든지 사람이 중간이라는 걸 좀 보고 가야 되는데 이 용띠들이 여자도 보면 끼가 많고 남자들도 보면 끼가 많은 분들이 많으면서도 하여튼 자기 끼를 어떻게 못하니까 발산을 못하니까 주춤하는 용띠들 많아요.
아, 음. 아, 그럼 용띠분들이 좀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좀 가장 많이 좀 눈물을 흘렸던 부분, 마음고생을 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선생님?
마음고생을 했던 부분들을 보면 이렇게 편견당했다?
음,
누군가와 비교당했다?
아,
요런 걸로 힘들지 않았을까? 예를 들어서 집에서도 야, 너는 쟤는 저렇지 않은데 너는 왜 그래?
음, 네네네.
라든가 또 사회에서는 야, 저 사람은 저렇게 성격이 유한데 너는 왜 그래?
아,
라는, 그러니까 조금 강하다 보니까 약간 남의 눈에 좀 잘 띄어서 본인들이 그런 거를 가슴 아파하고 조금 힘들어하지 않았을까?
음, 음, 아,
그리고 눈물을 혼자 몰래 몰래 훔치지 않았을까?
음, 아까 말씀해주신 그런 성격 부분이나 성향 부분,
예, 그런 부분들이 성향 부분들이 조금 강해서 아마 힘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충돌하니까 그 충돌 자체에서도 본인이 나는 왜 이럴까라는 생각을 또 하셨을 거고 그래서 힘들지 않았을까?
음, 음,
그러니까 뭐 부모나 형제들을 이렇게 봤을 때는 부모 덕이 있는 편이에요.
네, 네네네네.
용띠가 부모 덕도 있고 누군가가 밀어줄 사람도 있고 그런데 자기 거를 구축하기, 나만의 걸 구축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힘들지 않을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용띠 분들은 인간관계 쪽은 조금 어떻게 보세요?
호불호예요. 좋은 사람은 좋고 싫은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싫은 사람?
아, 호불호가 좀 극명하게 이렇게 나뉘나 보네요.
그쵸. 그냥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가진 않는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좋으면 끝까지 좋지만 싫으면 표현을 하지 않지만 얼굴에서는 나타나죠.
아,
보여지는 건 분명하게 있어.
음, 아.
이분들이 싫은 걸 억지로 참고 있다라는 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한번 싫은 거는 저 웬만하면 안 하시고.
안 하고 끝까지 안 하고 그리고 이게 만약에 정말 남들은 다 돈이 되고 요만한 걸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이 사람은 끝까지 내가 원하는 목표가 있으면 그거가 될 때까지는 시도도 안 하시는 분도 계셔.
아, 음, 네. 음, 아, 진짜요?
시작도 안 하시는 분. 왜 우리는 조그맣게라도 시작을 해서 그거를 발판 삼아서 올라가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
아,
고집 통머리들이 죄송합니다. 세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있으시구나. 알겠습니다. 그러면 약간 그런 어떻게 보면은 조금 강한 성격, 완벽주의적인 성격 때문에 일하시는 거나 아니면 뭐 사업 쪽, 직장 쪽에서도 좀 트러블이 있으실 수 있겠네요.
싫으면 그만두면 되지. 응.
아, 약간 그런 성격이신 거예요?
그쵸. 싫으면 그만두면 되지.
아,
근데 이제 또 반면에 그런 게 강한 게 이제 48 용띠거든. 병진생 용띠들.
네네네네네.
그분들이 조금 호불호가 되게 강하게 갈리시는 분들이고 오히려 이제 갑진생 용띠 분들은 좀 두리뭉실하신 분들이 많아.
음, 네네네.
그냥 대충 넘어가지 뭐.
음, 유하시고,
대충 그냥 봐주지 뭐. 근데 그게 또 너무 줏대가 없이 넘어갈 수도 있거든.
음,
그래서 옆에 있는 분, 예를 들어 와이프들은 답답함을 느낄 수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 48살 용띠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게 막 대쪽 같고 강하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또 그래서 또 힘들 수 있고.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의 성향이라든지 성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고, 아무래도 용띠분들 올해 운세 부분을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올해 운세.
네네. 올해 우리 용띠분들.
될 듯 하면서도 안 된다?
될 듯 하면서도 안 된다.
뭔가 시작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 뭔가 자꾸 내려가는 기분?
네네네.
그러니까 뭐 아파트를 사면 아파트도 내려가고 주식을 사면 주식도 좀 내려가고 뭔가 내가 비트코인을 사면 비트코인도 내려가고 이래서 뭔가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는 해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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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될 것 같은데 안 된다고 하면 그냥 시도를 했는데 잘 안 되시는 건가요? 아니면 조금 그냥 계속 안 풀리고 좀 이렇게.
시도를 했던 것들이 안 풀리고 있는 거죠.
음,
이미 해왔던 것들이 안 풀리니까 시도하지 말아야 되겠지.
음,
시도하면 그만큼 손해겠죠. 근데 지만 죄송합니다. 언어가 좀. 자기만 손해보면 되는데 옆에 사람도 손해보지.
음, 아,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상책이다.
음. 그러면은 기존에 좀 해왔던 일이 좀 작년까지 좀 안 풀리셨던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올해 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으시는 게 좋은가요?
저는 굳이 권하지는 않아요.
아,
굳이 권하면 진짜 막말로 조상님의 덕이나 봐야 되는데 그 조상님의 덕을 보려고 해도 이 용띠들이 고집이 세서 그냥 못 먹어도 고하고 가는 승질들이 있거든.
음, 음,
조상님한테 좀 대우를 한다든가 좀 빌어놓고 차라리 내가 좀 요걸 빠져나가게 해주세요 하면 되는데 그것도 안 해. 자기 백만 자기 주먹만 믿으니까.
음,
그래서 웬만하면 올해는 시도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해주고 싶고, 이제 내년 운도 지금 이제 49 되는 거잖아요.
음, 네네. 네네네.
그래서 나가는 삼재운이 또 파장이 커요.
음,
그래서 웬만하면 파장이 안 크려면, 내가 피해를 최소한 줄이려면 시작하지 않는 게,
음. 최대한 올해는 좀 안정적으로 가시는 게,
그냥 있는 거 지키는 게 더 낫다라는 거죠. 근데 이분들이 또 못 먹어도 고하고 가니까 그게 문제야.
음, 도전적인 <laughs> 성격이,
아, 야, 너무 그게 강하니까 어떤 날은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무서운 것 같아.
음,
점을 보다 보면.
아,
<laughs> 뭐지? 이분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신 분들이 많으시고. 그러면 우리 용띠분들, 그래도 이거는 그래도 좀 괜찮다, 이거는 좀 좋은 운기다라고 하는 부분이 들어왔다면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거는 좀 좋다.
네네.
집안에서 약간 웃을 수 있는 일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집안에 조금 뭐 이렇게 자손이 는다든가 그런 경사, 또는 이제 혼사를 안 했던 사람이 혼사를 한다든가 이런 쪽으로 집 안에, 그러니까 성주 터전 안으로 들어와 있는 복은 잘 들어와 있어요.
아, 아, 음, 아,
그래서 바깥에 나가서 이득보다는 안에서 이득이 더 많은 해년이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집 안에서 좀 경산할 일이 그래도 좀 있을 수 있다.
네네. 그런 부분들이 있고 자손들 때문에 이제 조금 내가 숨겼던 웃음들이 좀 생길 수 있고 내가 아, 요 녀석을 보면서 힘이 난다 하는 그런 자손들이 올해 좀 느는.
음, 아, 아, 약간 밖에서는 조금 치이고 좀 힘들으셔도 집에 들어와서 힐링을 하는 그런,
그쵸. 밖에 나가서도 지치고 안에 들어와서도 지치면 사람 죽을 일인데 그래도 그런 운을 약간 집에서 올해 이제 성주운이 되게 잘 들어와 있는 분들이에요. 꼭 뭐 성주라고 해서 내가 꼭 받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 올해 집 안에 그 대들보에 운들이 조금 강하게 들어와 있어서 그 운으로 인해서 내가 먹고 사는 일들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크게 손해나진 않지만 그래도 안 늘피는 게 맞고 투자 안 하는 게 맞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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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제3의 금전, 제3자에게 주는 금전은 안 하는 게 좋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용띠분들의 계묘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고, 용띠분들 올해는 정말 지킬 걸 잘 지키시면서 그리고 좋은 운기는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바깥으로 나가지 말고 빨리빨리 일찍 일찍 집으로 가셔서 사랑하는 남편과 부인과 자식과 좀 행복함을 느끼시면 좋겠고 올해 집에 계시면 건강은 지키실 수 있어요.
네네네. 네네. 건강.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